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네, 오늘까지 뭐 날씨가 조금 따뜻하다 하고, 예, 또 내일부터는 또 추워진다라고 합니다. 네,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고, 내일 또 이제 이십만 원 완전히 조금 안착할 수 있을지 이것도 기대가 됩니다. 셀트리온. 지난주 금요일날 그죠? 네, 시장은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잘 견뎌냈습니다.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그죠? 아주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 네, 지지라인 때 말씀을 드렸고, 여하튼 이십만 원, 이십만 삼천오백 원인가요? 네, 거기까지 갔었는데, 여하튼 내일은 좀 이십만 원 위에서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현재까지는 그죠? 네, 제약바이오 쪽입니다. 네, 일단 이번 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 이번 주 가장 큰 이슈 부분입니다. 그동안 반도체 쪽이 올라가면서 지수를 그죠? 뭐 사천이백 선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최근에 한 뭐 이, 삼 일, 한 삼, 사 일 정도 그죠? 반도체 쪽에서 조금 많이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번 주 엔비디아 실적, 요게 반도체 쪽으로 다시 조금 수급이 들어가느냐, 네, 요게 좀 이슈, 네, 이슈가 될 듯 한데요. 그럼 단순하게 보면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는 그죠? 또 제약바이오 쪽이 약간 또 흐름, 좋은 흐름 자체를 또 이어갈 수 있을 듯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에이비엘 바이오 기술 이전 소식에 제약, 제약바이오 섹터 훈풍이 불고 있는 상황이고 등등, 셀트리온 쇼크브링 등등 그죠? 수년 동안 네, 못 넘었던 이십만 원대 일단 네, 터치 네, 일단 했고, 그동안 십육만 원, 십팔만 원대에 갇혀 있었던 부분. 일단 지난주 미 증시는 혼조세 부분이었죠. 네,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육오, 네, 나스닥 네, 플러스 에스앤피 오백 네, 약보합 부분이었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국내 증시 일단 많이 빠졌습니다. 네, 코스피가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네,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대에서 대부분 섹터가 빠졌죠. 그나마 제약바이오 섹터가 조금 네, 많이 선방을 해준 부분이었는데요. 이번 주 일단 스케줄, 네, 중요한 부분은 일단 아까 엔비디아 부분입니다. 내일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날 뭐 특별히 나올 만한 뭐 이슈 부분은 없네요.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날 뭐 미국의 산업 생산 뭐 큰 이슈는 아니고 그죠. 이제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날 네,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일 오전 네 시, 네, 오전 네 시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이십일 오전 일곱 시. 그러면 우리 규진상으로 그죠? 이십일 날, 네, 이십일 날 증시 흐름, 네, 엔비디아 실적이 네, 어떻게 나오느냐. 이십일 날, 네, 목요일 날 시, 네, 시장의 흐름 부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할 듯 합니다.
이십일 목요일날 뭐 기존 주택 판매, 그리고 요때, 네, 이십일 날 요때 또 고용, 고용도 있거든요. 네, 이십일일 금요일날 뭐 미국의 옵션 만기일 부분. 그래서 일단 이번 주, 네, 다가오는 한 주 가장 큰 이벤트, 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엔비디아, 그리고 이십일 날 고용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그죠, 십이월 달 좀 금리, 네, 인하 가능성이 조금 낮춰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고용 수치를 보고 그죠, 다시 십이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느냐, 아니면 지금처럼 좀 그냥 좀 가능성 동결로 가느냐, 요게 또 결정이 될 듯 합니다. 뭐 고용이 그죠, 조금만 나빠야 됩니다. 많이 나쁘면 뭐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겠고 그죠, 조금 안 좋아지면서 네, 십이월 달 금리 인하, 네, 금리 인하 요것도 일단은 또 나와줘야, 나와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네, 금은 금요일 악몽 끝날까, 엔비디아 실적에 주목하자. 금리 인하 기대가 축소가 되고 그죠, 에이아이 버블 논란 속에 일단은 지수는 많이 빠졌던 부분, 지수 삼천구백 선 후퇴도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하네요. 일단 코스피 지난주 금요일날 지수가 사천십일입니다. 사천십일. 삼천구백 선도 네, 후퇴. 십구일날 엔비디아 실적에 이제 주시를 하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일, 이십일 새벽 부분입니다. 증권가는 이번 주 코스피 지수가 추가 하락해 삼천구백 선까지 밀릴 수 있다. 그냥 가능성입니다. 외국인 순매도 추세가 형성되고 있는 가운데 금리 인하 기대감 축소, 인공지능, 네, 에이아이 버블 논란 등이 추가 악재로 쓰일 수 있다. 하여튼 미증시는 그죠, 조금, 네, 그래서 조금 선방을 해줬습니다. 선물, 네, 일단은 뭐 장전 선물 대비해서 그죠, 나름 조금 선방을 해줬고, 여하튼 이번 주, 네, 가장 큰 이슈 엔비디아. 이십일 새벽잠 다 잤다. 이 회사 실적 발표에 전 세계가 긴장한 이유. 엔비디아 실적에다가 구월달 고용 동향 보고서 이십일, 에프오엠씨 의사록, 네, 요거 세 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제약바이오, 네, 상승열차 일열, 제약바이오, 수출, 임상, 금리, 삼박자, 호재. 지금까지는 좋은 겁니다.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또 봐야 됩니다. 그죠? 수출도 뭐 잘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임상도 그죠? 잘 되고 있고, 네. 뭐, 뭐, 임상, 아무튼 에이비엘 바이오 가장 큰 이슈 부분이니까, 그죠? 기술 이전. 금리 쪽에 대한 부분도 일단 금리 인하, 삼박자, 호재, 이달 헬스케어 지수 수익률 일 위를 차지했다라고 합니다. 뭐 가장 네, 큰 이슈는 그죠? 에이비엘 바이오 부분이었습니다. 올해 제약바이오 기술 수출 역대 최고, 네, 케이알엑스 헬스케어를 구성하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셀트리온 십일 퍼센트, 알테오젠 십사 퍼센트, 유한양행 칠 퍼센트, 에스케이바이오팜 십일 퍼센트, 에이비엘바이오 오십팔 퍼센트, 펩트론 십오 퍼센트, 리가켐 십육 퍼센트, 한미 십이. 네.
여하튼 뭐 주도를 한 거는 그죠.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뭐 아무튼 에이비엘, 리가캠, 한올바이오파마, 유한양행, 알테오젠, 네. 상상인증권, 올해 연말과 내년 상반기까지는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기술 수출뿐 아니라 임상 종료 및 임상 데이터 발표 등의 긍정적 이슈들이 많은 상황이다. 더불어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리면서 제약바이오 업종 지수도 상승하고 있어 이에 주목을 하자. 네. 일단 지난주부터 네, 조금 다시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죠? 한미 관세협상 후속 민간 합동회의, 네, 오늘이죠. 네, 일단 뭐 이재명 대통령이랑 그죠? 총수들. 여기 일단 소회장 있네요. 참 말 조심해야 됩니다. 서회장 그죠? 서구라. 네. 아무튼 뭐 자기들이 그죠? 목표 세운 거 이제 목표 달성 못한 거 당연히 네, 사과를 해야죠. 사과를 하고 책임질 거는 책임져야 됩니다. 네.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삼월달 보자고요. 내년 삼월달 주총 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주가가 뭐 이십오만 원을 가든 삼십만 원을 가든 그죠? 책임질 거는 내 책임지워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주가가 좋다고 또 흐지부지 넘어가서는 안 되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뭐 흐름이 좋다 보니 일단 내년 기준상으로 대략 네, 피이알 기준상으로 대략 뭐 예상 적정 목표가 한번 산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단순한 이론적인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네, 올해는 그죠? 뭐 계속 컨센서스가 낮아지고 있죠. 현재 사조 천억대도 안 됩니다. 사조 구백구십팔억, 네, 영업이익이 일조 천억 안 되는 일조 조금 빠지는 부분이고요. 네, 요렇게 일단 현재 컨센서스. 문제가 그죠? 컨센서스가 계속 하향하고 있다. 네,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계속 하향하고 있는 부분. 삼바는 계속 상향하고 있죠. 삼바랑 일단은 셀트리온이랑 그죠? 정반대 부분입니다. 삼바는 그냥 묵묵히 네, 기대 이상으로 해내, 해내고 있고, 셀트리온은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면서 그죠? 기대 이하, 네, 기대 이하 부분입니다. 내년에 컨센서스, 네, 사조 구천억에 네, 영업이익 일조 오천억 부분입니다. 원래 소회장 그죠? 애초에 처음에 올해 오조 원대, 뭐 영업이익 일조 오천억대 이야기를 했죠. 네, 터무니없는 네, 헛소리 부분이었고요. 일단 내년에 뭐 사조 구천억, 일조 오천억은 그죠? 뭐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더군다나 여기에서 또 플러스 알파라고 볼 수 있는 사항이 일라이릴리, 네, 일라이릴리 매출 부분도 그죠? 내년부터 또 반영이 되죠. 뭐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수천억대라고 하니 그죠? 뭐 천억일 수도 있고 이천억일 수도 있고 뭐 삼천억일 수도 있고, 네, 여하튼 일단 현재 고매출이 빠진 컨센서스, 네, 사조 구천억에 영업이익 일조 오천억, 뭐 이피에스가 네, 오천사백사십이 원 부분이거든요. 네, 올해 이피에스가 삼천오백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요 기준상으로, 그죠? 예상 피이알 등등해서 적정 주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어제 뭐 차트에 대한 부분, 주요 지지라인 대 부분에서 다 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에 대한 부분, 네, 지난주 수요일날부터 본격적으로 좋아지고 있고 급등하면서 거래량 급증, 네, 수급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 네, 개인들만 요 삼 일 동안 이백칠십만 주 매도했고, 그죠? 이렇게 급등하고 있음에도, 네, 공매도는, 네, 거의 안 나옵니다. 공매도 잔고 급감했죠. 네, 지난번에 칠십만 주 줄어드는 부분. 대차 잔고도, 그죠? 어제 금요일날 삼십만 주인가, 삼십만 주대인가 사십만 주대인가 줄어들었죠. 그래서 일단 모든 지표가, 네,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내일 또 이제 차트를 또 어떤 모양으로 그려낼지, 그죠? 여기에서 조금 뭐 도지형 양봉 내지 조금 양봉이 나올지 연봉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흐름 자체는 이제 완벽히 돌려 세웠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이렇게 이제 주가가 좋아지고 급등을 하다 보니, 네, 그동안 그죠? 우리가 상단 한 십팔만 원대, 하단 십육만 원대 계속 갇혀져 있었죠. 드디어 좋은 시그널을 보내면서 뚫었습니다. 네, 뚫어서 우리가 조금 또 이제 또 적정 주가 또 이 시점에 한번 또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 보면, 네, 올해 아까 컨센서스가, 네, 사조 원대, 영업이익이 일조 원대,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소회장의 사 분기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 중반대는 말도 안 되는 부분입니다. 당기순이익, 네, 이렇게 이피에스가 삼천오백 원에서 현재 주가가 십구만 육천삼백 원 부분이죠. 지금 현재 피이알이 대략 오십사, 네, 오십사 부분입니다. 시총 사십오조. 네, 우리가 과거에 보면 그죠? 이천이십 년 피이알 구십오, 약간의 고평가 내지 적정, 이천이십일 년 사십팔, 네, 약간 저평가죠. 이천이십이 년 사십삼, 마찬가지 저평가. 뭐 저평가가 된 이유가 자체가 그죠? 아, 별로 안 좋았습니다. 네, 실적부터가. 이천이십삼 년 오십오, 마찬가지 약간의 저평가. 네. 성장성이 좋아야 고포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죠? 이천이십사 년 백일. 네. 요거는 영업이익이, 그죠? 합병건 때문에 터무니없이 낮아져서 상대적으로 피이알 자체가 올라간 부분입니다. 이 기준상으로 보면, 그죠? 여기 주가, 주가 요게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상으로, 그죠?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상으로 십팔만 칠천오백 원. 네. 단순하게 높았거든요. 높았던 이유 아시겠지만, 그죠? 합병건 때문이었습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요 부분 때문에 피이알이 백 나왔고요. 지금 현재 오십사. 그러면 최근 오 년, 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올해까지 평균 피이알을 보면 대략 육십육 부분입니다.
육십육을 적용을 시키면요. 네, 아까 컨센서스 보셨죠? 이천이십육 년에 매출 사조 구천억, 영업이익 일조 오천억, 영업이익률 삼십일 점 구 퍼센트대. 요렇게, 네, 아무튼 여기에서 그죠? 플러스 알파, 아까 일사일일이 부분, 네, 이피에스가 오천사백 원. 요렇게 해서 피이알 육십육, 피이알 육십육, 네, 이피에스, 네, 오천사백 원 적용시키면 주가 삼십육만 원 부분입니다. 삼십육만 천 원, 삼십육만 원대. 우리가 요 삼십육만 원대가 사상 최고가 근처인가요? 삼십사만 원대인가요? 삼십사만 원대네요. 네. 삼십사만 사천육백삼십오 원. 셀트리온의 사상 최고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나온 부분입니다. 렉키로나. 네. 아까 요 피이알 구조상으로 그죠? 한 육십육, 육십육 정도가 나왔을 때 이론적으로 계산 가능한 네, 적정 주가는 삼십육만 천 원. 요거보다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이거보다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그때 시장 흐름에 따라서. 그러면 약간 그죠? 약간 또 길게 보실 분들은 그죠? 이제 조금 또 느긋하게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은 그죠? 주가가 못 올라가서 참 또 약간 희망적인 부분보다는 조금 비관, 네, 비관적인 부분이 좀 많았습니다. 주가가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적에 대한 부분도 그죠? 사조 원대에서 거의 오조 원대, 뭐 단순하게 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 일조 원대에서 일조 오천억 오십 퍼센트 급증합니다. 퍼를 높게 받을 수 있겠죠. 네, 여기에서 아까 계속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플러스 알파 부분 삼십육만 원, 네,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대는 조금 그러고, 뭐 잘하면 그죠? 사십만 원대도 뭐 터치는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하튼 내년에 사상 최고가가 삼십사만 사천 원대 돌파해줬으면 좋겠네요. 다들 힘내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